충남 지역 서비스업이 코로나십구로 오천이십억 원에 달하는 경제적 피해를 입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충남연구원 경제산업연구실은 최근 발표된 서비스업 생산지수에서 올해 이월에서 사월 삼 개월 동안에 일부 서비스업 피해액을 이같이 추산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도소매업, 운수 및 창고업, 숙박 및 음식점업, 정보통신업, 금융 및 보험업, 부동산업, 사업서비스업, 공공행정 국방 및 사회보장행정, 교육서비스업, 보건 및 사회복지서비스업, 문화 및 기타 서비스업 등 열한 개 분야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계절형 아리마 모형을 활용한 결과에 따르면 이월부터 사월까지 열한 개 서비스업 분야에서 오천십구억 팔천만 원의 생산 감소가 발생했습니다. 월별로 이월 육백팔십칠억 사천만 원, 이 점 칠 퍼센트 감소, 삼월 이천백십오억 육천만 원, 칠 점 칠 퍼센트 감소, 사월 이천이백십육억 팔천만 원, 팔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한편 연구진은 긴급생활안정자금과 긴급경영안정자금, 지역화폐 활성화 정책 등이 일정 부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충남 누적 확진자 수가 최고치를 경신하며 불안감이 최고조에 달했던 삼월과 사회적 거리두기가 고강도로 시행됐던 사월 말의 분위기를 고려했을 때 이월에서 삼월 오 퍼센트 이상 소비가 감소한 것에 반해 삼월에서 사월 감소세가 영 점 오 퍼센트로 적게 나타난 것은 정부의 정책이 일정 부분 소비로 연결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